자, 문제에서 생기는 교점이 두 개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일단 얘네 둘이 평행하진 않아, 얘들아. 그러면 얘네들이 무조건 만난다는 얘기거든. 이해되겠어? 자, 그랬을 때 나보고 교점이 두 개가 생겼으면 좋겠대. 자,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얘가 얘랑 평행하거나, 그지? 혹은 이거를 다른 색깔로 해줄게요. 이렇게 선이 두 개가 있을 때 이렇게 평행하거나, 그지? 혹은 이렇게 평행하거나. 그럼 봐봐. 핑크색인 경우에는 요렇게 교점 두 개 생기는 거고요. 파란색인 경우에는 요렇게 교점이 두 개 생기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자, 그럼 봐봐. 둘 중에 하나씩 평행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아, 이 식과 이 식이 평행하다 한 번, 혹은 이 식과 이 식이 평행하다 한 번 해주면 되는 거지. 이해되겠어? 자, 그럼 평행하다 갑니다. 평행하다. 자, 그대로 핑크, 아니, 파랑 먼저 볼게요. 파랑. 1분의 2, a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3에서 다르다. 이것만 해주면 되니까. 아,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구나. 그지? 한 번 더. 이번에는 핑크색 갑니다. 1분의 1, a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2 다르다. 자, 이때는 아, a가 1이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a 어떻게 찾는 건지 이해되겠어? 그러면 요 a 가지고 계산해주면 되는 거겠죠.